설 명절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고물가와 금리 인상으로 체감되는 물가는 정말 높아졌는데요. 그간 생활 물가의 가파른 오름세로 인해 가계 생계비의 지출 또한 많이 늘어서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설 명절을 맞아 전 국민에게 도움될 수 있는 정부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올해는 전 국민에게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하는 소식과 상품권 특별 할인 판매 소식이 있는데요. 무엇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민생 안전을 위해 특별한 행사를 개최해서 알려드립니다. 정부에서는 설민생 안정대책을 발표하면서 국민들의 체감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취약계층에게 지원되는 지원금 소식과 명절 기간에 고속도로 무료 통행 소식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는 할인 행사 몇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 소식은 전 국민에게 최대 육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설특별수산 대전 행사입니다. 해당 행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 전 국민이 모두 이용할 수 있도록 수십 가지의 온라인 쇼핑몰, 대형마트, 전통시장 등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프라인 매장으로 어떤 대형마트를 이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이용할 수 있는 대부분의 대형마트가 포함되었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농협 하나로, 지에스리테일, 두레생협, 수협마트, 메가마트, 초록마을 등을 포함하고 전국의 일만 삼천여 개의 제로페이 가맹점과 전국 마흔세 개의 전통시장, 이천팔백사십삼 개 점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은 공영홈쇼핑, 십일 번가, 현대홈쇼핑, 리올코머스, 엔에스홈쇼핑, 쿠팡, 신세계, 인터파크 등 스물여섯 개 쇼핑몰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품목들이 할인 대상이 되었는지 알아야겠죠? 이번 설 특별수산 대전 행사의 할인 대상은 십육 대 성수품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십육 대 성수품 중 농산물 네 개는 배추, 무, 사과, 배가 해당되고 축산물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 임산물 두 개는 밤과 대추, 수산물 여섯 개는 명태, 오징어, 갈치, 참조기, 고등어, 마른 멸치가 해당됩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 각 쇼핑몰마다 추가적으로 할인해주는 품목들도 있으니 수산물 할인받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설 특별수산 대전 행사는 온라인의 경우 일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되고 오프라인의 경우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수산물을 포함하여 육류나 과일, 야채들도 함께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필요한 물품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온라인, 오프라인, 전통시장에서 얼마나 어떻게 할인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와 조금 전 설명드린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이만 원 한도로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지원을 포함하고 유통업체 자체 할인까지 병행하여 우리가 구매할 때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과 대형마트에서는 구입하실 때 할인 쿠폰을 발급받아 결제 시 할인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을 이용하실 때에는 제로페이 할인과 온누리 상품권 환급이 있습니다. 우선 공통적으로 제로페이를 이용할 때에는 선할인을 통해 삼만 원에서 사만 원 한도로 할인받을 수 있고, 상품권 환급 방법은 시장에서 구매 영수증을 지참하면 현장에서 최대 이만 원 한도로 구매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바로 온누리 상품권 특별 할인 판매 행사인데요. 일월 삼십일일까지 시중은행 열여섯 곳에서 지류형 상품권을 구매하거나 전자, 모바일 앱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할 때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 한도는 백만 원까지 가능하고 카드를 이용한다면 쓰던 카드 그대로 충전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으니 특별 할인을 진행할 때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정부에서 진행하는 할인 행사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물론 소비 촉진을 위한 할인 행사이기 때문에 직접 소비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는데요. 설 명절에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소비를 해야 한다면 할인 내용 확인해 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